안녕하세요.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곤지암읍에 위치한 두개동 공장의 매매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1523제곱미터, 건물은 396제곱미터, 층고는 8.88m. 용도는 제2종 근생, 제조업소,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하수처리 내지역의 오폐수 직관 연결, 상수도 인입되어 식품공장과 창고, 기타 가공공장 등 가능합니다. 또한 동과 동 사이에 86제곱미터 규모의 가설건축물이 설치되었습니다. 넉넉한 크기의 마당은 주차 공간 충분합니다. 동곤지암IC에서 약 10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고 진입로는 40피트 추레라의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곤지암읍에 위치한 두개동 공장의 매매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매매가 12억 5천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